가진 것이 많아서 행복한 인생, 최정민의 건강한 인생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에 왔습니다. 이곳에 초청받아서 왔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곳을 취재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첫째 주 토요일이 이 샛강에서 맨발 걷기를 한다고 합니다. 보시겠습니다. 먼저 샛강 생태공원 가시는 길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맨발 걷기를 하기 위해 약속 장소인 여의샛강 생태공원 체험관에 도착했습니다. 어? 여권 도장을 찍어주시네요. 출입국 사무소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간식도 나누어 주십니다.
샛강 숲길을 걷는 사람들, 어, 사무국장 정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저희 항상 시작할 때 어, 슬로건으로 이제 시작이 됩니다. 걸으면 해결된다입니다. 어, 제가 걸으면 여러분이 해결된다로 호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걸으면 걸으면 예, 어, 이거를 이제 라틴어로 하면 어, solvituro ambulando가 됩니다.
해결된다. 해결된다.
어, solvituro ambulando. 제가 solvituro 하면 여러분 ambulando라고 어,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solvituro Solvituro 예, 이렇게 어, 기원전 사 세기에 이미 그리스 철학자들이 어, 골치 아픈 일이 있을 때 어, 방문 걸어 잠그고 어, 이불 뒤집어 쓰고 끙끙 앓지 말아라.
Ambulando. Ambulando.
어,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서 걷기 시작하면 어, 문제는 해결되기 시작한다. 이렇게 어, 인류의 지혜가 응축된 어, 라틴어가 이제 그리스에서 시작이 돼서 라틴어 로마에 가서 이제 라틴어가 됐다고 하는데요. 어, 동양에 이제 이렇게 고사성어가 있듯이 예, 서구에는 이렇게 라틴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걸으면 해결된다가 우리의 슬로건입니다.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신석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어, 대한민국 제일 호 생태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우리 어, 서울 시내 한강변을 쭉 따라서 있는 존재한 생태공원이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맨 위부터 해서 상류부터 해서 고덕생태공원, 암사생태공원, 여의생태공원, 남지습지생태공원, 강서습지생태공원 이렇게 다섯 개 있는데 그, 그 다섯 개 중에서 규모가 가장 큰, 어, 무려 이십삼만 평 되는 우리 그 하천 이제 샛강이 그렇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부터 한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이 샛강이 완전 버려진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막 홍수가 일 년에 한 두 번씩 범람, 범람하면은 거기 쓰레기 부유물들이 꽉 차 있었고, 또 이제 우리 생태 교란종이라 그러죠. 뭐 우리 환삼성 덩굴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가시박 이런 것들이 덮여 있는 것들을 우리 시민들이, 우리 정 교수님이나 이렇게 우리 저도 같이 참, 초반에 참여했지만 시민들이 그걸 다 걷어내고 완전히 그 무급으로 자원봉사를 걷어내고 지금의, 어, 우리 도심 속에서 이렇게 샛강에 아주 정취를 느낄 수 있고 또 우리의 시민들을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우리 숨은 분들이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숨은 분들도 여러 자원봉사자들이 자들이 함께해서, 어, 계속 이 모임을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요. 맨발 걷기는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에 이제 맨발을, 어, 시작해서, 어, 매월 이제 그 뭐 첫째 주 토요일 날은 이렇게 맨발을 해서 같이 건강을 누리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가 오는 날, 비 오는 날은 맨발인들의 무슨 날이죠? 맞습니다. 축제의 날이에요. 그래서 이게 봄비에 촉촉이 내려서 대지를 아주 촉촉이 적신 이 컨디션 좋은 데서 특히, 어, 여의샛강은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씩 그 강, 한강이 범람해서 그 범람하면서 퇴적토가 쌓여서 보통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정도 퇴적토가 쌓여 있습니다. 쫀득쫀득하면서 지금 그 천연 미네랄이 듬뿍 있는 그 강변을 이제 우리 버드나무 이런 쪽에 피톤치드 테라핀을 맡으면서 아주 그 여유롭게 오늘 그 빗길을 또 우중, 어, 맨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해서 한 열두 시까지 이제 그 진행될 거고요. 이제 다 짐을 들고 이제 지하 일 층 세족장이 마련이 잘 돼 있습니다. 세족장으로 내려가서 신발을 벗고 이제 저와 함께 이동을 하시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오른쪽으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운동으로 이제 우리 목표를 짜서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먼저 발은 기마 자세 한번 해주죠. 바로 어깨 넓이만큼 벌리세요. 어깨 넓이 벌리죠.
분들은 일반 걸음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그 운동량이 up되는 걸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스태미너 이제 강화되고 전체.
누군가가 방치된 생태공원을 일 톤 트럭 백 대분으로 정리해낸 자원봉사의 손길들이 있어 이렇게 숨쉬는 도심의 아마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구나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건강을 누릴 수 있도록 아무런 회비도 없이 대가도 없이 맨발로 걸으며 교제하며 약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함께 걸어가는 이 시간을 인도하시는 산림치유사 신석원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사무총장님을 바라보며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가 추구하는 슬로건인 이타행 우분투 홍익인간 정신의 참된 모델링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제 우리 현재 이게 아주 집으로 이제 우리 그 청산 이제 그 자연 요금에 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제가 하는 거는 어 김영준 작가 같은 게 이제 청산에 사는 양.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너무 신기한 장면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아, 네. 아, 그러셨어요. 예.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아, 우리 그 어, 도심에 이제 사는 우리 그 사람들이 어, 특히 이제 이게 찌든 이제 우리 어, 공기나 또 환경에 잠시나마 이렇게 도시 허파 같은 이런 생태 숲에 와서 어, 마음과 몸을 치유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해서 이렇게 어, 맨발 걷기 동호인들과 같이 와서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어, 소장님 아까 저한테 여권 도장을 찍어주셨는데 왜 여권 도장을 찍으실까요?
네. 네, 여기 샛강은 어, 다른 공원과 달리 생태공원입니다. 그래서 전기불도 켜지 않고 수달이 달맞이꽃 아래서 어, 들어올 수 있도록 어, 자연 상태를 유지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린이나 어, 어르신이나 누구나 들어와서 즐길 수 있도록 출입국 관리소장으로서 어, 도장과 스탬프를 찍어드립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연말에 어, 많이 찾아주시고 환경을 아껴주신 분들에게 어, 샛강을 사랑하는 우리 세습사 어, 사무국장께서 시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출입국 관리사무소는 대한민국의 출입국을 관리하는 그런 큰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샛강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러한 출입국입니다.
자, 하트, 하트! 자, 사랑해요, 샛강. 사랑해요, 샛강! 걸으면 해결된다. 걸으면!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맨발로 화이팅! 맨발! 화이팅! 맨발! 화이팅!